얼음성, 얼음성 2층 3개. 얼음성 2층. 용비금짝까지 팔렸네. 50, 50 자운비. 와, 자운비가 200만원이네. 찌노사 살 돈 모았나요? 지금 18억 9천만원이요. 천천히 모으면 돼. 이제 거의 다 왔어. 이게 105만원 윈라인까지도 팔리나? 110만원까지도 팔리나? 오늘 고독주 캐면 나오겠네, 찌노선. 고독주보다는 상하가 낫지 않나 싶은데. 상하 지금 125만원 올라있다고? 빛바랜 상하 125만원, 146만원, 147만원, 148만원. 그렇네, 좀 떨어졌네. 고독주는 140만에 계절 팔림. 하, 고독주도 320만, 349만. 와, 백근 600만원. 현무 720, 730. 기린근원 900만원에, 와, 미친. 아, 기린근원 캐야 되나, 고독주 캐야 되나, 상하 캘까? 아, 고독주 캘까? 아, 뭐 캐야 될지 모르겠네. 기린 만나보자고? 기린 또 들어가면은, 아, 원망스러워. 이것 때문에 또 화나는 거 아니야? 아, 뭘 캐야지 지금 잘 캤다고 소문이 날까 모르겠네. 아, 뭐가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네. 그냥 여기저기 싸돌아 다녀볼까? 일단 그러면 기린 찍먹 해보고, 기린 별로면 뭐 다른 데로 옮기거나 뭐 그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그러면. 어허. 아, 사람 개 많은딩? 오케이! 시작과 동시에 1분 3초 만에 근원 하나 먹었구요. 오늘 좀 되는 날인가? 호탕령 가서 먹는 게 더 빠르겠네. 어휴. 아, 떴다! 오케이! 하산! 48분 만에 기근 3개 먹었네요. 아우. 아, 다음 사냥 더 어디 가지? 고독주 갈까? 무굴제국? 고독주 사람 많을라나? 갓굴제국 간다.
늪지 이무기요? 늪지 이무기? 늪지 이무기가 뭐지? 사인 옆에 나온 애인가? 상제 좀 하겠습니다. 지금 잡템이 너무 많아서 상제 한번 진행하고 갈게요. 저번에 캤던 뭐 구렁 이빨, 단단한 뱀비늘 뭐 이딴 것들 전부 다 상제할게요. 5,700만원. 자, 상제 수익 5,884만원. 자, 이렇게 수익 올렸고요. 저금하고 늪지 감시자 1시간 사냥하러 가볼게요. 아, 얘야 늪지 이무기야? 얘구나. 오케이, 얘 1시간 가볼게요. 늪지 이무기. 체력 11만이네. 좀 단단하네요, 생각보다. 한 3문급인 줄 알았는데 3문보다 단단하네. 수익 꽤 짱짱함. 근데 얘도 육전 비율 너무 높아서 돈으로 만드는데 현금화 시키는데 시간 오래 걸리는 애들 아닌가, 얘도?
1 hour later.
자, 1시간 끝났네요. 아이템 좀 몰아볼게요. 자, 봉인의 서판 35개, 뿌리가시 35개, 낡은 귀면도, 담덕 13개, 이무기의 통가죽, 생정이 4개 나왔어? 생정 너무 잘 나온 거 아니야? 생정 1,500만원, 낡은 귀면도 100만원, 서판 조각 45만원? 뿌리가시 100만원으로 판다고 치고 6,800, 담덕주비법이랑 이무기의 통가죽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요. 7,300? 1시간만 더 잡을까요? 아, 근데 이게 팔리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아, 더 캐는 거 오반가? 아, 더 캐지 말자. 더 캐면 내가 봤을 때 안 팔린다, 이거. 더 안 캘게요. 뿌리가시 37개가 판매되어 5,400만원이 들어왔다고? 뭐지? 누가 샀지? 지금 전장 잔고 금액 20억 378만원 남아있고요. 이제 한 3억 정도? 3억 정도만 구하면 넉넉하게 초선인형 구매하고 돈이 약간 남을 것 같네요. 칭하이로 주문서 쓰고 가서 오늘 1시까지 쭉 뿌리가시만 캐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시 하나, 뿌리가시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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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3개, 9개, 1개, 3개, 20개, 봉인파 4개, 봉인된 성업한 조각 중 22개, 3개, 3개, 불사신부 6개, 불사신부 15개 해서 많은 아이템이 팔렸고요. 거대버스 한 마리 오늘 팔고 시나리오 돌고 유기전 갔다가 사냥터 어디가 좋은지 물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 저거 좀 보고 있을게요. 지금 호선이요 2.2, 22.4, 호선 22, 21.7에 삽니다. 20에 삽니다. 22에 팝니다. 22에 삽니다. 거의 시세가 이제 22 정도인 것 같은데,
活动一下，
호선이 조금 비싸졌죠. 한 21억 정도 하다가 지금 22억 정도로 1억 올라갔는데, 아, 잠깐만. 딱 22억이네. 딱 22억이네, 저거. 어떡하냐, 이거? 아까 그 뭐야, 21.5에 파신다는 분 계세요? 어디 계세요? 부여로 오세요. 아, 잠시만요. 그러면은 지전 좀 만들어 갈게요. 알겠네. 자, 21억 9천만 원에 호선의 인형 구매했습니다.
活动一下筋骨吧。
21억 9천에 구매했고, 짜포선은 삭제해주고 찐호선으로 갈아타도록 할게요. 21.5에 판다고 하셨는데, 실제 거래가가 21.5가 아니고 22억 정도에 가깝기 때문에 또 막, 아, 이 새끼 또 씨발 무과금인데 시청자한테 존나 또 5천만원 씨발 땡겨먹네? 아, 씨발 새끼. 이런 말 듣기 싫어가지고 그러는 거니까 저도 물건을 일부러 비싸게 사는 게 아니에요. 빛바랜 상아 134만원, 고독주 300만원. 아, 내가 저번에 샀던 게 뿌리가시였지? 뿌리가시 200만원. 아, 뿌리가시 새로 캐러 갈게요. 괜찮네. 자, 그러면 사냥하러 가볼까요?
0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4번 부대,
컨트롤이 좋고 나쁘고를 어떻게 비교를 하냐고요?
0번 부대, 2번, 4번 부대, 2번 부대.
그거야, 그거지. 클리어 타임이 빠르면 컨트롤 좋은 거예요. 1시 반이네? 일단은 상자로 내려가겠다. 통가죽 얼마야? 와, 이거 52만원이야? 아, 근데 개수가 얼마 안 나오는구나. 6,300만원. 6,781만원 상제 수익으로 얻었고요. 나머지 아이템들은 전부 다 유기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마술 가죽 27개가 9,300만원에 팔렸고요. 마술는 3개, 서판 조각 3개, 뿌리가시 3개, 생명정수 4개 이렇게 팔렸고요. 일단 안 팔린 아이템들을 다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뿌리가시 이쪽이 거의 하나도 안 나갔네. 저 아이템 다시 새로 올렸고요. 이제 다시 오늘도 사냥하러 가야겠죠? 호선인데 송어인에서 안 잡아요?
2번 3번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0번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0번 부대
송어인 안 갑니다. 송어인은 나중에 청룡 뽑고 경험치 한번 쪽 빨 때 다다익선 같이 쓰고 한번 갈 예정이고요.
0번 3번 2번 2번 0번 2번 부대.
그 전에는 안 갑니다. 자, 우리 아프리카 형님들은 즐겨찾기, 유튜브 형님들은 구독, 트위치는 팔로우 부탁드립니다.